체험, 여기 영어로 I want to know Christ and the power of His resurrection. 예수님의 부활을 우리가 어떻게 체험하죠? 근데 우리는 실제로는 두 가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크리스천들이 아는 건 두 가지예요. 첫 번째 하나는 정말 중요한 컨셉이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써 과거에 내가 죽고 새로운 내가 born again 됐다는 얘기가 여기 예수님의 부활과 관련이 있거든요. 새로운 내가 새롭게 태어나는 resurrect, 새로운 body로, 새로운 body 아니지만 새로운 영으로 내가 새롭게 태어나는, old self가 죽고 new self, 새로운 내가 태어나는 거는 성경에서 실제적인 체험적인 실질적인 사실이에요. 로마서에 나오고 갈라디아서 계속 나와요. 이 바울의 서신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나오고. 그래서 born again. 그리고 예수님도 니고데모, 아, 니고데모 아니 디모 누구죠? 니고데모죠. 니고데모와 얘기할 때 너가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절대 이루어질 수 없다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태어나는 게, 나 어린아이가 다 어른 컸는데 어떻게 엄마 뱃속에서 다시 태어납니까? 라고 할 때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얘기하는 것도 거듭나는 것. 그 예수님의 부활에서 크리스천들이 가지고 있는 실제적인 체험이에요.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는 것. 부활의 능력. 실제 내가 정말 대단한 이런 거듭나 다시 부활, 과거의 내가 아니라 새로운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태어났구나. 부활, 그러니까 일어난 거죠. 새 생명 얻은 것. 두 번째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 우리가 죽은 사람이 실제로 다시 예수님 앞에서 다시 새로운 모습으로 그 당시 다시 태어난, 다시 부활하는 모습은 우리의 육체적인 거는 죄가 없는, 노화도 없고 아픈 데도 없고 뭐 눈으로 따져도 눈도 완전히 superhuman처럼 침침한 것도 없고 잘 보이고 생각도 죄성으로 일어난 생각의 흔들림도 없고 그런 모습으로의 부활의 능력을 기대하고 체험하는 것. 고난에 참여한다는 것. 예수님 여기 보면 sharing in Christ his sufferings. 예수님의 고난에 참여한다는 것. 또 베드로 전서 후서에도 나오고 잘 체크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 어저께 잠깐 얘기했지만 크리스찬들의 고난이란 거는 예수님과 고난과 일맥상통한 거는 정말 순수하게 그래요. 예수님이 Jesus is my Lord and King. 다른 사람 I don't worship anyone else, but I worship Jesus. 그걸 나 믿음을 실천하며 하려고 하는데 있어서 맞닥뜨리는 핍박이죠.
그렇기 때문에 Puritan들이 미국으로 건너온 거고, 그렇게 해서 크리스천들이 자꾸 이제 쪼개져 나와서 자기네 나름대로 이렇게 떨어 나온 것도 그런 고난, 핍박이 분명히 역사적으로 있었어요. 오늘날에는 미국에서 그런 게 있을까요? 하는데 실제로는 점점 그쪽으로 많이 가죠. 그러니까 얼마나 급격하게 그런 쪽으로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느냐 안 흘러가냐의 모습이지만, 지금도 뭐 중동이나 뭐 우리가 아는 북한, 뭐 한국도 마찬가지고요. 크리스찬들, 제대로 된 크리스찬들과 이단들과 짬뽕으로 섞여서 일반 사람들이 보는 눈으로는 얘도 엉뚱한 사람이야 하면서 핍박, 손가락질하는 모습들이 참 많아요. 일상 실제로 뭐 생물, 대학교 들어가면 생물 다 기본 필수로 공부하는 생물 공부, 생물학 공부할 때도 다윈이즘에 맞춰서 공부를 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나는 다윈이즘에 대해 문제가 많은 것 같은데 얘기만 해도 일반 학계에서는 손가락질을 받는 대상이니까요. 그러니까 순수하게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믿고 성경의 말씀을 지키고 실천하는 데 있어서 그걸 하지 못하게 하는 사람들, 거기에 대해서 박해하고 모함하고 조롱하는 사람들 앞에서 고난받는 그런 suffering, 그런 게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과 쉐어하려면 쉐어하지 않는 세상에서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건 참 좋지만, 또 한편으로는 일상 우리 애들 학교만 가더라도 친구를 사귀는 데 있어서도 이런 예수님의 suffering을 실천하는 데 있어서 내가 좋아하는 친구인데 얘랑 안 맞을 수가 있거든요. 거기에서 나오는 상실감도 있고요. 기분이, 그러니까 친구, 내가 가장 친구한 친구인데 얘는 나한테 그런 우습게 여기는 그런 모습 가운데서 나는 거기에 대해서 기분이 안 좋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심플한 거지만 그런 데서부터 시작이 돼서 예수님의 suffering을 순수하게 체험하는 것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게 점점점 늘어가는 게 맞는 거고, 우리가 세상을 보는 일반 뉴스나 정치나 세상을 볼 때 너무나 이런 크리스찬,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크리스찬들 앞에서 맞닥뜨리는 세상은 녹록하지 않은 건 사실이에요. 그런 것들을 쉐어한다는 것, 굉장히 달갑지 않은 쉐어겠지만 그것도 요소 예수님을 알아가는 지식이라고 하고, becoming like him in his death, 예수님의 죽음을 본받아서 어떻게든 나도 부활하는 것입니다 하면서 예수님을 본받아서 우리 삶은 태어나면서부터 육체가 죽을 때까지의 정점을 향해서 가잖아요. 그 영생을 향하는 모습으로.
그 안에서 우리가 보통 나의 죽음은 요원한 거라고 많이 생각을 하지만 점점 가까워가는 죽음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계실 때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그 상황 가운데서 우리의 죽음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도 있어요. 너무도 재미없는 주제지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본받아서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죽음을 본받아서 살아갈 수 있을까? 복음서, 4대 복음서가 있는 이유가 중요한 이유가 그 중에 하나거든요. 예수님이 죽으러 가는 과정. 30살쯤 될 때까지 조용하게 목수로 살다가 목회를 한 3년? 3년 반 정도 하셨거든요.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고 공식적으로 이제 움직였던 게 3년, 3년 반인데 그때 매일마다 급박하게 일어나지도 않았어요. 좀 조용하게 또 잠자리 계시다가 움직이고 하시지만 그 과정의 끝이 십자가에서 정말 고난을 받아야 된다는 걸 알고 움직이시는 모습이거든요. 근데 난 하나님이니까 괜찮아, 그게 아니었어요. 엄청난 그 고뇌와 마지막까지 정말 이걸 가야 됩니까? 아버지? 라고 기도하면서 움직였었던 모습 가운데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모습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 가운데 예수님의 심정, 모습, 그와 안데서도 본인이 목회하면서 행하는 모습들, 움직임이 분명히 있었어요. 절박하면서 막 긴박하게 움직이는 모습들 가운데 예수님이 하나하나 움직이는 모습들이 보여요. 복음서에서 보면. 그것들을 예수님 어떤 생각을 갖고 이렇게 죽음을 향해 달려갈까 한번 생각해 볼 필요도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는 삶으로. 예수님의 학문은 굉장히 깊어요. 깊이가 있고 우리가 사람으로 올바른 사람, 하나님 보시고 올바른 사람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예수님 학, 예수님을 알아가는 지식, Christology는 정말 중요해요. 저도 이렇게 얘기해서 제가 많이 안다는 게 아니라 중요하기 때문에 같이 공부해야 될 가치가 분명히 있는 지식, 학문이에요. 바울이 거기에 대해서도 이제 진심 어리게 이렇게 얘기하면서 기뻐하십시오라고 하고 육체를 신뢰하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라고 하면서 여기에 또 이제 반대적으로 얘기하고요. 12절부터 16절까지 읽어주시겠어요?